안녕하세요, 헌터입니다. 오늘 분석해볼 기업은 하이브입니다. 하이브는 레이블, 솔루션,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엔터테인먼트 기업입니다. 매출 비중은 앨범이 45%로 가장 크게 차지하고 있고요. 주봉으로 차트 보시게 되면 과거 상장 이후에 BTS를 등에 업고 굉장히 좀 크게 올랐습니다. 뭐 행사가 다 취소가 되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안 좋지 않을까 했었는데 어쨌든 비대면 콘서트가 대박을 치면서 오히려 비용 절감 효과까지 누리면서 어마어마한 돈을 쓸어 담았습니다. 자, 그래서 42만원까지 찍었다가 다시 한번 조정이 나왔죠. 이때는 뭐 군 문제 이슈가 가장 컸었고, 그리고 금리 인상에 따른 성장주의 약화 이런 것들이 작용을 하면서 자, 42만원에서 10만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이때 어마어마하게 크게 물리신 분들이 많았고, 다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이제는 27만원까지도 이제 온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이제 좀 올라오긴 했는데 이제 지금 구간에서 좀 횡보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지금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앞으로도 좀 계속해서 올라가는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그래서 뭐 전고점까지 갈 수 있는 여력이 있을지 분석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 자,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는 대부분 다 수익 구간이실 테고, 과거에 혹시라도 좀 물을 타지 않으셨다면 거의 다 타셔서 이제 빠져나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물을 안 타신 분들은 여전히 좀 물려 계시는 구간도 일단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 각자 평단에 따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투자 전략까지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수급 상황입니다. 한 달 기준으로 개인이 샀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팔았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최근의 흐름 보시면 어떤 한쪽이 계속해서 산다든지 판다든지 이런 흐름은 보여지지 않고 있어요. 계속해서 사고 팔고를 반복을 해주고 있는 이제 개인, 외국인, 기관이 되겠고, 다만 완전 최근 좀 보시면 이제 기관이 좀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 파는 모습, 그리고 개인이 좀 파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공매도 비중 살펴보시면 상당히 좀 안정적인 비중 보여주고 있고, 과거에도 공매도의 타겟이 됐던 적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비중 자체는 굉장히 양호하고, 자, 대차잔고도 큰 변화가 없어요. 자, 3개월 전에 120만대, 지금 129만대 조금 올라오긴 했지만 뭐 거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뭐 공매도는 전혀 걱정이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동사 재무제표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8년도 매출부터 보시면요. 3,000, 5,800, 7,900, 1조 2,000, 1조 7,000, 2조 1,000까지 계속해서 눌린 적 한 번도 없어요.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우상향하는 점 좋아 보이고요. 자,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이 계속해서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고, 올해까지도 계속해서 가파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만 이제 당기순이익은 과거에 적자를 한번 기록을 했었고, 그리고 작년에 크게 한번 눌렸어요. 하지만 올해 더 크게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좀 엄청난 좀 실적을 보여주고 있는 올해, 자, 2023년이 되겠고, 자, 실적에서는 그래서 뭐 딱히 이렇게 우리가 뭐 안 좋게 볼 게 전혀 없어요. 너무 좋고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올해 개선세가 좀 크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부채 비율 보시면요. 130, 109, 그리고 60, 63, 66, 그러니까 60대까지 크게 내려왔어요. 100 초반대에서. 그리고 올해 70 정도. 어쨌든 이제 과거에도 뭐 아주 높은 수준은 아니었지만 꾸준하게 좀 내려온 상황에서 횡보를 해주고 있고, 지금도 부채는 전혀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자, 이어서 ROE 보시면요. 이때 적자였으니까 산출 불가, 그리고 56, 12, 그리고 이때 괜찮았죠. 근데 이제 좀 눌리면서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좀 안 좋아졌어요. 6, 1까지 내려왔고, 자, 올해는 좀 8 가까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아직 두 자릿수 진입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수익성이 상당히 좋다라고 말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좀 양호해졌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이제 앞으로 좀 분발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수익성 관련해서. 자, EPS 보시면 이제 주당 순이익과 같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꾸준하게 올라가다가 작년에 눌리고 올해 최고치. 자, 그래서 올해 상당히 좋아 보이고, 자, 이어서 이제 배당 보시면 이제 배당을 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올해 일단 기대가 되고는 있어요. 근데 이것도 이제 예상치기 때문에 1398원 예상치인데, 할지 안 할지는 우리가 이제 알 수가 없어요. 아직 발표된 것도 없고. 그래서 올해는 좀 힘들 거다라는 얘기도 있고, 일단은 이제 준비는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상치를 올려놓은 것 같고, 만약에 혹시라도 이대로 배당을 하게 된다면, 자, 오늘 종가 기준으로 계산해 봤을 때 배당 수익률은 약 0.51% 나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예상치대로 하더라도 뭐 배당 자체는 그렇게 일단은 크지 않은 것으로 보여져요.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추정 PER은 50.07배, PBR은 3.79배 나오고 있고요. 자, 현재 주가 value 상황은 약간의 고평가 구간입니다. 이제 살짝 비싼 구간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동사 관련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분기 실적입니다. 자, 매출 전년 동기 대비해서 21% 증가 좋고요. 영업이익은 같은 기간 7.9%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좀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또 오히려 올랐어요. 18% 정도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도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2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시장 컨센서스를 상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단 좋게 볼 수 있겠고, 이에 따라서 이제 반기 매출 1조 원 시대를 드디어 열었습니다. 이는 창사 이래 최초라고 하고요. 앨범과 콘서트에서의 연이은 신기록을 좀 달성을 하면서 이런 것들이 실적을 견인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분기 실적 괜찮았고, 자, BTS 슈가 및 TXT, 그러니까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죠. 어쨌든 이 월드 투어가 반영이 되면서 공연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하면서 견조한 외형 성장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슈가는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월드 투어가 마무리가 됐고 이제 군입대 한다고 발표를 했고, 자, 그리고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는 월드 투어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아직 몇 군데 더 남았다고 하니까 이제 기대해 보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된다면 향후에 우리가 다시 한번 또 주가 관련해서 또 좋은 반응이 있겠죠. 자, 그리고 다만 이제 BTS 10주년 페스타 및 위버스콘, 그리고 신인 보이그룹 보이넥스트도어 이제 데뷔 비용이 좀 반영이 됐어요. 그래서 이익률 훼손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좀 아쉽죠.
자, 그리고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업 이벤트들이 전개가 되면서 소속 아티스트들의 이 성장세가 가파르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실적 기여도도 같이 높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제 자세한 일정을 좀 보시면 3분기는 일단 뉴진스 미니 2집과 BTS 전국 솔로 앨범이 발매가 되고요. 엔하이픈, 세븐틴, 르세라핌 굉장히 또 인기 많죠. 이들의 일단 월드 투어 일정이 또 예정이 되어 있는 3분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분기 보시면요. BTS V 컴백과 더불어서 플레이디스 보이그룹 데뷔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RU Next 걸그룹과 UMG와 협업하는 글로벌 걸그룹 프로젝트가 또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하니까 이런 관련해서도 자, 일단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 내용입니다. 특히 세븐틴의 경우 회당 모객이 유의미하게 성장 중에 있다는 것에 우리가 주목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고요. 9월 SM 아티스트 위버스 입점에 따른 강한 MAU 성장세를 나타내면서 하반기 월구독 서비스 및 광고 삽입 시작에 따른 본격적인 수익화 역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인 재료 자체는 괜찮아 보입니다. 일단은 여기서 이제 최근의 이슈는 마무리하겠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 전략 말씀드리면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신규 진입에 있어서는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많이 올라갔고 시세가 한번 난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진입하는 것은 크게 이렇게 메리트가 좀 떨어지지 않나, 크게 메리트가 있지는 않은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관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도 정 진입하고 싶다 하시면은 일단 진입 가능한 구간은 일단 20만원 초반대 있죠. 20만원 초반대까지 내려온다면 여러분들 진입하기 괜찮은 구간으로 판단을 하고 있지만 지금은 좀 비싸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보유자 영역으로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유자분들 일단 목표가 어디까지 보시냐면요. 자, 33만원 보고 있습니다. 33만원까지 보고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일단은 추가적으로 조금 더 볼 수 있는 여력은 있지만 일단은 지금은 힘을 좀 많이 잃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계속해서 좀 횡보세가 이어가거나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하반기로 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완만하게 좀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만 좀 노려보시고, 일단 지금 수익이 많이들 나셨을 텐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절반 이상은 좀 팔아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지금은 어쨌든 최소 절반은 익절해 주시고 나머지 절반 비중, 그리고 과거에 밑에서 완전 밑에서 들어가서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신 분들은 한 70%까지 익절을 하셔도 괜찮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한몫 챙겨 주시고 나머지 소액 비중으로 33만원까지 노려보시고 이렇게 좀 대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요, 대부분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오셨을 거예요. 이제 여기서 물탈 기회가 굉장히 많았잖아요. 물탈 수 있는 구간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 물 탔다면 대부분 다 30만원까지는 충분히 맞추는 구간인데, 만약에 이제 물을 안 탔거나 이제 주식을 잘 못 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그냥 겁먹고 가지고 계신 분들도 일부 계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항상 이제 저평가 구간에서 반등할 때 물 계속해서 타 주셔야 되고, 물을 안 타셨다면 일단은 지금은 조금 애매해요. 근데 지금 물 타기는 조금 애매하고 일단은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 너무 타지 마시고. 다만 완전 꼭대기 막 40만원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뭐 지금 구간에라도 한 번 정도는 타긴 해야겠지만요. 뭐 한 30만원 중반이라든지 이런 데서 물리신 분들은 그냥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목표 주가 33만원, 어쨌든 요 근처까지 좀 올라왔을 때 약간의 손해 보더라도 정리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전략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내용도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시장도 고생들 많으셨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